오늘은 어, 이 프리젠터 이번에 샀는데 되게 성능이 괜찮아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스마트 포인터라고 되어 있죠. 스마트 포인터 들어주시고, 스마트 포인터 이 전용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요 동글을 꽂으면 그 프로그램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설치를 하면은 이게 전용 프로그램이 나오고, 이 버튼 맨 위에 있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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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버튼으로 이 디지털 레이저, 스포트라이트, magnifier, customize, 마우스 이렇게 다섯 가지 모드를 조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자, 저쪽으로 갑시다. 저쪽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위아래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위아래 버튼 누르면 저희가 익히 아는 것처럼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위, 위, 아래, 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어, 위에 거 꾹 누르고 한번 조정해 볼게요. 자, 요걸 꾹 누르면, 꾹 누르면 지금은 마우스가 이렇게 이동이 돼요. 마우스가 이동이 되고, 자, 바꿔볼게요. 세 번을 누릅니다. 세 번을 누르면 이렇게 디지털 레이저 포인터 요것도 되고, 다시 세 번 누를게요. 따다닥 이렇게 하면은 이번에는 스포트라이트, 크, 스포트라이트 기능이 있고, 또 다시 세 번. 자, 이번에는 확대가 됩니다. 특정 부분을 이렇게 확대를 할 수 있어요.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이건 진짜 대박이다. 자, 라스트 세 번 따다닥 누르면 마우스가 커스터마이징 되는, 이건 실제 마우스는 아니고 포인터가 따라가는 어떤 모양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어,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기능이 있는데 조합키예요. 조합키. 여기 우리가 이제 포인터 썼던 이 기능하고 이 방향키를 활용하면은 스포트라이트 되는 그 크기를 바꿀 수가 있어요. 같이 누르면, 눌러보세요. 따다다다다다다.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스포트라이트 되는 부분을 이렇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조합키를 통해서 같이 눌러서 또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펜 기능 한번 보여드릴게요. 펜 기능. 옆에 보면은 이렇게 또 버튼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여기가 펜, 그 다음에 이게 지우개, 이렇게 지우개인데 펜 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쓰면은, 써보세요. 이렇게, 크, 대박. 이렇게 <laughs> 예, 글씨가 써집니다. 글씨가 써지고, 이걸 지울 때는 간단해요. 여기 밑에 있는 버튼을 딸깍 눌러주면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지워지는 효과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써보시고, 네, 라온이를 쭉 둘러주세요. 한번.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거 지울 때는 밑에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네, 지워지고, 마지막, 마지막으로 이 안에 볼륨 조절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밑에 거를, 밑에 거를 꼭 누른 상태에서, 꼭 누른 상태에서 모션 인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들었다가 하면은 이렇게 이 부분이 올라갔다가 <laughs> 내려갔다가, 자, 가까이 좀 보여주세요. 네, 다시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아, 대박입니다. 네. 네, 참고로 이 제품은 건전지가 들어가 있지 않은 이 C타입의, C타입이죠? C타입의 충전식 제품입니다. 그래서 스마트 포인터 프리젠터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이 제품 구매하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잘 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안녕. 선생님도 안녕.